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 오후 한 시 오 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 이 영상이 제작된 시간입니다. 그렇게 해야 어, 멤버십 회원님들과 일반 그 제 영상을 구독하신 분과 차별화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시간을 계속 말하는 겁니다. 지금 최근 일 점 칠오조 달러 사회지출 인프라 패키지가 통과가 된 것이 아니라 합의는 된 상태입니다. 합의. 그리고 이제 투표를 앞두고 있고요. 투표는 아마 십 일 이후쯤에 최종 투표가 다 마무리되고 통과까지 될 것으로 어, 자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재닛 옐런 연준, 아, 여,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님이죠. 연준이 아니라 재무부 장관님이 바이든 대통령과 지이십에 지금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마에 계시는데, 어, 월드와이드 여기 씨엔비씨 뉴스 이 기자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소리를 키우고 소리를 최대한 키울게요.
So speaking of multinational corporations, Apple last night reported earnings, said it, said it took a six billion dollars revenue hit in the quarter because of the supply chain issues, and, and projects that that's gonna be even worse in this coming quarter. How much do you think these bottlenecks and shortages are holding back our economy?
Well, I think they are holding our economy back somewhat. Um, we saw that, uh, this quarter with slower growth of G D P. Um, you know, I think G D P growth will pick up, but we do have shortages of semiconductors, the, you know, switch in demand from services to goods, and, uh, the pandemic itself that led to work from home. It really boosted the demand, uh, for semiconductors that are embodied in almost all the goods that consumers buy. And, um, it will take a while. There is clearly a supply response in train, but it will take a while to boost supply. Although to some extent, supply shortages, um, reflect the pandemic in places like Malaysia. So, um, it, it will take a while to boost semiconductor supply, but I do expect, um, that it will be addressed over the medium term.
자, 이해가 가신가요? 아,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그 여기자가 요번에 supply chain 이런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과 그 다음에 요번에 지이십 그리고 어, 씨오피 이십육 그 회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지출 패키지 일 점 칠오 조에 대한 어떤 의견을 말, 물어봤는데 재닛 옐런 그 재무부 장관님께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어, 일시적으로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나도 인정을 한다. 그게 이제 그 여기서 일시적이라는 게 한두 달 아니라 최소한 두세 달, 많게는 한 네 달까지 생길 거라고는 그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초장기적으로 가지는 않는다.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약간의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 생기긴 생겼는데 한 네 달 정도만 일시적으로 그 이런 지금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그 이후에는 모든 것이 시스템이 정상화된다. 왜 시스템이 정상화되어 가냐? 첫 번째 이제 코로나 환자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백신 접종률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 내일부터 with 코로나로 저, 이제 시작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강조한 겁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적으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이 부분은 왜 중요하냐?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그리고 max 사일까지 어, 주식 관련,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쪽은 발작 증상이 일어날 거라 저는 백 퍼센트 자신합니다. 방금 재닛 옐런 재무장관님께도 그 부분은 인정했습니다. 이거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영어 공부는 여러분 꼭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영어를 못해서 아, 나 외국 자료 못 봐 이런 식으로 두려움, 공포에 접어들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어떤 부분이냐, 공급망 문제가 우리 경제를 다소 지연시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쭉 나오죠. 그런데 이 공급을 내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어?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화 내용에 보면 이 부분이 있어요. 제가 영어 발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저보다 영어 잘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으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들으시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리지는 않을게요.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핵심만 번역해서. Transitory, 일시적. 잠시만요. 이게 되나? 아, 볼펜으로 해야 되는구나. 자, 이 부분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님께 말씀하신 거예요. 자, transitory, 일시적. 일시적. 근데 여기서 이 일시적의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일시적의 의미가 일 분인지 어? 백 분인지 하루인지 일주일인지 이런 개념을 정확하게 잡는 이게 중요한 건데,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님의 생각은 이 일시적의 의미가 몇 달이냐? 우선은 a month today 있잖아요. 한두 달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에? 한두 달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핵심이 이겁니다. 이 핵심이. 즉 여기서 일시적이란 의미는 한두 달이야. 그렇다고 일 년은 아니고 대략 내년 봄이나 올 겨울 내년, 어, 내년 봄이나 봄에서 빠르면 올 겨울 병목 현상은 해소될 거라고 생각한다. 병목 현상은 해소된다. 이거예요. 보통 우리나라 기관지 보면 병목 현상 일시적으로 뭐 계속 일시적 일시적 이런 부분 나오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우선 재닛 옐런 재무장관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 병목 현상은 max 내년 봄까지는 간다. 내년 봄까지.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내년 봄까지는 stag 몇 단계? stag 일, 이, 삼 단계가 있는데 이 단계까지는 간다. 삼 단계는 터지는 거고 터지기 직전에 진화가 된다는 거예요. 모든 내용들이 다 제가 강조하는 그런 부분과 수렴하죠. 그래서 그 이후로는 뭐죠? 긍정적 인플레 현상입니다. 긍정적. 긍정적 인플레 현상으로 주가가 미친 듯이 또 뜨게 돼 있다. 그런 부분. 나머지 부분은, 여기 나머지 부분은 뭐냐면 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핵심은 이거예요. 이 문, 전체 아까 그 리포터, 리포트 내용의 핵심은 이거예요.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한두 달 정도로 끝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대략적으로 내년 봄까지. 그게 팩트입니다. 그러면은 십일월 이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뭐라고 말할까요? 백 퍼센트 테이퍼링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주가가 바로 꼬라박아요. 그렇게 꼬라박다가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올라가겠죠. 뭐 그런 개념으로. 큰 흐름은 이렇게 내려가겠죠. 큰 흐름은 이렇게 십일월 이일부터 찌라시가 나오면서 그전에는 주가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쭉 올라가다가 십일월 일일이나 이일쯤에 주가가 고점을 찍고 이때 이제 찌라시가 나오겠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내부 시작되니까 찌라시가 나오면서 미리 기관들이 털고 그리고 이렇게 급락하는 거는 십일월 삼일이나 사일경 최종 발표하기 전에 공포 매물이 쫙 나오겠죠. 나오다가 십일월 중순경 바닥을 다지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우상향. 언제까지? 일월 중순까지. 왜 그러냐면 십이월 말에는 배당주, 배당주로 돈이 쏠린단 말이에요. 맞죠? 이 흐름을 다 아시죠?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 뒤에 내용은 뭐냐면 혹시나 해서 이제 궁금해 하신 분이 있으니까 제가 어, 번역을 해드릴게요. 미국이 회복되고 백신 접종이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세계 경제 활동이 회복되면서 가격 압력이 완화될 것이. 여기 보면 아까 다 말씀드린 것들이에요. Revivals, revivals. 가격, pricing pressure will ease. 가격 압력이 쉬워질 거다. 완화가 된다. 그런 개념들. 이해가 되시죠? 이 부분. 이게 팩트입니다. 이거.
십일월 이일부터는 주가가 오를 확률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뭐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맞다고 생각합니다. 주가가 오를 확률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자, 제 영상을 미리미리 실시간으로 제가 올리자마자 바로 보시려면 멤버십을 구독하시는 게, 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오천 원, 아, 하루가 아니라 한 달 오천 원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솔직히 이 정보의 질을 봤을 때 저는 제가 자신하는데, 어, 최소 대한민국에서는 저희 정보 어떤 서치 능력이나 이런 거를 그 누구도 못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거의 지금 이 방송을 일 년 가까이 다 되었어요. 그래서 저를 모니터링 하신 구독자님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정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상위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일 퍼센트에 접어든다고 생각합니다. 기관보다 제가 정보가 더 빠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